여러분 안녕하세요. Love Myself입니다. 지금 제 방 창밖으로 빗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고 있어요. 이제 장마가 시작한다고 하네요. 네, 오고 가는 길, 어, 여러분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과 자기 사랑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어요. 제가 오늘 스쳐 지나갔던 생각이 있어요. 나는 나 자신을 왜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없을까? 그리고 나는 왜 나 자신을 이렇게 못마땅해 할까? 지금 여기 제가 앉아있는 이곳에서 행복감을 느낄 수는 없는 걸까? 뭔가를 더 가져야 하고 제 상황이 달라져야 하고 어떻게 되어야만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걸까? 이런 질문들이 스쳐 지나갔어요. 음, 만약에 제가 어떠어떠한 상태가 되어야만 행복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끊임없이 부족하다고 느낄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야 행복하고 지금은 행복하지 않아. 지금은 내 자신이 만족스럽지 않아 라고 느낀다면 과연 그게 언제 끝날까요? 과연 그게 채워질까요? 이런 생각들을 좀 해봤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끝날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도돌이표로 계속 저 자신에게 돌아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 자신을 정말 사랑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있는 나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해야 되는 게 맞구나. 그렇지 않다면 내가 어떤 상태에 바라는 상태에 이르른다 하더라도 거기서 또다시 나는 불만족 상태이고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는 것, 나의 약점이나 부족함까지 받아들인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번씩 내 연약함이나 부족한 걸 생각하면서 아, 나는 이래서 못났어. 또 이렇지. 내가 그렇지 뭐. 계속해서 그런 생각들이 제 머릿속에서 하루 종일 반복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자기 개발을 하고 또 성장하고 발전해야 하는 것은 맞지만 그것의 출발점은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가 없겠더라고요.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서는요.
어, 그래서요, 저도 지금 자기 사랑의 과정에 있지만요, 어, 구독자 여러분들도 또 저도 우리 함께 어렵지만 하루하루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정말 부족하고 못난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를 사랑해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보려고 노력해보자고요. 우리 혼자가 아니잖아요. 함께하고 있으니까 같이 힘내요. 알겠죠? 네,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